학카르! 승리가 아니면 죽음을!
지옥 불길 속에 타올라라.
감정 표현 6개 들어볼게요. 인사,
반갑다, 적이여.
칭찬,
네 불꽃이 맹렬히 타오르는군.
감사,
고맙다.
감탄,
눈이 즐겁구나.
이런,
사소한 실수일 뿐이다.
위협,
내 지옥 사냥개가 널 찢어버릴 것이다.
영능, 변화 없고 공격.
지옥 불꽃에 휩싸여라. 지옥 불꽃에 휩싸여라. 지옥 불꽃에 휩싸여라. 그 하수인은 이미 공격했다. 그 하수인은 이미 공격했다. 마나가 부족하다. 마나가 부족하다. 카드가 바닥나고 있다. 카드가 바닥났다.
다음 턴에 노즈도르무 밧줄 대사 들어볼게요.
시간이 촉박하다.
항복대사.
일단은 패배를 인정하지.
학카르! 내가 대자연을 수호하겠다.
감히 나를 또 거역하는 것이냐, 드루이드.
안녕하세요.
반갑다, 적이여.
일단 손패 너무 좋아요.
내 지옥 사냥개를 피할 순 없다.
오, 알통컵. 아코나이트 게시 쓰는 거 보니까 빼미 두른 줄 알았는데 아비아나 두르네요. 오케이, 룬곰. 왜, 씨. 하필 왜 지금 너가 나와.
악몽은 결코 잊히지 않.
에이, 설마 또 하수인 나오면 안 된다? 아, 진짜 안 된다? 오, 다행이다. 오, 다행이다. 자, 빨리 아비아나 내세요.
반짝임의 향연이 하늘을 뒤덮.
이거 전투의 함성 두 번 터졌네? 자, 이거 어떻게 하느냐? 다 내요, 그냥.
내 사전에 덧가루 내 사전에 헛걸음은 없다.
상대가 전함 두 번을 쓴 아비아나를 냈어도 이 필드 정리 못해. 빡세.
바람이야.
오, 아라키를 뽑았네? 그래서 이거 정의됨? 얼라리요? 결속으로 아라키를 잡고.
지옥 불꽃에 휩싸여라.
오케이. 다음 턴에 웬만해선 끝난 것 같은데? 왜냐면 <laughs> 죽음의 해조도 있어서.
나는 창조를 목격하였으며 파괴를 불러올 것이다.
근데 실력은 좋아. 실력은 좋은데 상대방한테 다음 턴은 없어. 아, 이거 애매해졌네 갑자기. 아, 아니지. 끝났구나. 무슨 소리라는 거야?
나의 패배를 인정한다. 하늘을 불태우겠다.
드디어 니놈에게 복수할 수 있겠군.
야, 이거 진짜 길리 키워야 돼? 아니, 길리를 키우라고?
내 지옥 사냥개를 피할 순 없다.
아, 이거 진짜 아닌 것 같은데. 일단은 다음 턴에 길리 나가자.
그렇군.
오케이. 아이고, 우리 쓰레기.
아이고, 우리 예쁜이.
근데 이렇게 초반에 길리 나오면 안 돼요. 상대도 약간 손패가 말렸나? 어이쿠야. 에? 야, 이걸 낸다고요?
걸려. 물론 상대방도 손패가 약간 말린 거가 있는데 스탯이 지금 넘사야, 길리가.
위험은 늘 무릅쓸 가치가 있죠.
다음 턴 끝났네요. 야, 이걸 길리가 해준다고? 아이고야.
이번엔 포기하겠다.
대길리. 길리가 이걸 해냈다. 자,
하카르! 수정으로 벼려지고 빛으로 단련되었네.
지옥 불길 속에 타올라라.
아, 이거 두 개만 돌려갈게요. 일단 시작이 너무 좋다. 안녕하세요.
반갑다, 저기요.
대단하네.
아, 제발. 버프가 다 여기 들어가길. 왼쪽. 한 번 더. 오케이. 상대 연막기사네요.
내 지옥 사냥개를 피할 순 없다.
자, 일단 다음 턴에 신화의 룬검 2장 나갑니다. 가보자, 가보자. 보통 연막기사가 4턴에 팔랑날개 수호자 나오거든요? 아직 연막 한 번밖에 안 했는데? 아, 평등? 평등은 좀. 아. 근데 이 필드 신성화 나오면은 그냥 밀려버려요. 신성화 없으면은 다행이고, 있으면은 그냥 개 작살 나는 거고.
또 다른 영역이 기다린다. 꿈이 참 예쁘지?
아, 잘 나왔다. 자리 두 개 비워야 돼가지고 어쩔 수 없어.
뭐지?
과거의 실수를 덮어쓰겠노라.
예? 아나크로노스요?
내 지옥 사냥개를 피할 순 없다.
이번 턴에 얘 자르려면은 아, 이거 썼을 때 이뎀 여기 다 들어가야 되는데? 제발. 오케이, 나이스.
뿌리가 힘을 빌려준다.
야, 몽술사도 써? 빌리?
아이고, 우리 예쁜이.
팔랑 날개를 따라가.
오케이, 좋아요.
팔랑 날개를 따라가.
예? 팔랑날개요?
지옥 불꽃에 휩싸여라.
아, 뭐.
아제로스의 자연의 신들이 가시덤불의 힘 앞에 전율해라.
설마 소생의 불빛 쓰나? 아. 방금 오른쪽 너무 좋았어요.
지옥 불꽃에 휩싸여라. 지옥 불꽃에 휩싸여라.
오케이. 빛의 아이기스. 상대가 이 필드 정리하기 개빡셀 거예요. 평등 신성화 아니면은 절대 못해.
승리는 자네 것일세.
그 무엇도 날 막지 못해.
지옥 불길 속에 타올라라.
안녕하세요.
반갑다, 저기요.
이 턴에 할만한 플레이가 없네. 만약에 오른쪽에서 알통컵이 떠준다면? 오! 그리고 3턴에 예약석이 나와. 4턴에 이거 나가는 거야. 밀림 놀이터. 아, 룬검이 안 나왔네. 그래서 이거 어떻게 막을 거임? 전턴에 탐조에서 룬검 나왔으면은 이거 11, 8로 나가는 건데 너무 아쉽네. 아우. 오케이. 때려. 뭐야, 상대 우주선이었어? 우주선이라고?
액션 완료. 액션 완료.
박죠?
이 녀석은 내 거야.
차원 추진기.
어서 선택해라.
포탑? 아, 끝났구나. 레오크, 쿵쿵이.
명예롭게 싸우리라.
지옥 불길 속에 타올라라.
제발 다른 하수인들 나오지마. 안녕하세요.
반갑다, 저기요.
딱 보아하니 연마기사를 하게 생겼군요.
아, 오케이.
꽃잎과 가시로 싸우리라!
오, 하수인 안 나왔어.
반갑네.
이거 평등 나오는 거 아니면은 괜찮거든요?
팔랑 날개를 따라가라.
오케이.
액션 완료. 액션
참으로 놀랍군.
완료.
과연 상대는 평등 있을까? 아, 이거 꿈직이다. 아니네?
참으로 놀랍군.
눈이 즐겁구나. 가소롭다.
맞고 맞고 룬검.
가소롭다. 또 다른 영역이 기다린다.
게임 끝났지. 나가.
내 지옥 사냥개가 널 찢어버릴 것이다.
승리는 자네 것일세.